폐정화 팁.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은 폐 문제가 생기기 쉽다. 아니면 그냥 폐를 정화해서 더 호흡을 잘 하고 싶다면 이 글에서 소개하는 방법을 참고해보자. 쉽고 자연적인 방법이다. 제대로 호흡하는 방법을 배우고 집의 환기 상태를 개선시키며 콧물을 제거하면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다. 증기 목욕. 증기 목욕이 뭔지 알고 있는지? 폐 좋은 약초 증기를 들이마시는 것이다. 아이들에게 호흡기 문제가 있을 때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폐를 깨끗하게 하는 데 도움된다. 특히 흡연자들에게 좋다. 증기 목욕하는 방법. 물 2리터에 소나무, 백리향, 로즈마리, 유칼립투스, 카모마일, 오레가노 같은 약효가 있는 허브를 넣고 끓인다. 5에서 10분 끓이면 김에서 허브 향이 날 것이다. 불을 끄고 수건으로 머리를 감싼 다음 얼굴을 증기에 가까이 해서 증기를 쐰다. 이때 화상 입지 않도록 주의하자. 입과 코로 깊게 들이마신다. 한쪽 콧구멍을 막아 한쪽의 콧구멍으로 번갈아가며 숨을 쉬어도 된다. 콧물 제거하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콧물이 유난히 많을 때가 있다. 콧물 때문에 코가 막히거나 기관지가 답답할 수 있다. 콧물이 너무 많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다음의 팁을 참고해보자. 숨쉬는 통로를 씻는다. 콧물이 가득 차 있을 때 특히 잘 씻는다. 다음의 세 가지 식품은 콧물의 양을 증가시킨다는 것을 염두에 두자. 증상이 나아질 때까지 안 먹는 게 좋다. 세 가지 식품은 우유와 우유가 들어간 제품, 특히 소우유. 이것 대신 식물성 우유를 마시자. 밀가루, 밀가루로 만든 식품. 구운 비스켓과 비슷한 덱스트린으로 만든 빵을 먹는다.
이게 훨씬 더 건강하다. 제대로 호흡하는 방법 배우기. 신체는 스스로 호흡한다. 제대로 호흡하지 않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생존하기 충분할 만큼만 호흡한다. 용량이 작아지는 작업에 익숙해진 폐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산소를 공급하기 더 어려워진다. 제대로 호흡하는 방법 배우기. 요가나 명상, 타이치 같은 운동을 하는 것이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다. 이런 운동은 호흡에 초점을 맞추고 신체 각 다른 부위를 활용해 호흡하는 방법을 가르쳐준다. 복부, 횡격막, 가슴. 잠 잘 때 호흡 환경 개선시키기. 우리는 평균적으로 8시간 정도 수면한다. 하루 24시간에 1월 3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침실은 건강한 공기로 가득 차 있어야 하고 깨끗해야 한다. 개선시키는 방법. 매일 환기를 시킨다. 괜찮다면 밤에도 문을 약간만 열어두자. 집을 제대로 환기시킬 수 없다면 적어도 침실 문은 약간 열어두자. 담쟁이 덩굴 같은 산소를 발생시키는 식물을 침실에 두자. 침실에 이런 식물 1에서 2개 있으면 공기 정화에 도움된다. 집에 습기가 많거나 냄새가 나도록 하지 말자. 제습제나 디퓨저를 활용한다. 슬픔은 잊어버리기. 자주 혹은 만성적으로 호흡기 질환을 앓는다면 이런 질병은 슬픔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도움될 듯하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 문제가 있다면 치유해야 한다. 바치 플라워 같은 동종요법 치료를 받거나 상담가의 도움을 받자.